안녕하세요. 맥스큐TV 시청자 여러분. 알고 있으면 유용한 피트니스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맥스큐 알려줌의 레오입니다. 최근 운동 쪽에 큰 이슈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약투. 운동하시는 분들의 약물 사용에 대한 영상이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이는 유튜브를 통해 처음에 공개가 되었고 사회적인 이슈가 되면서 지상파에도 소개가 되었습니다. 오늘 맥스큐 알려줌에서는 약물 사용에 대한 부작용이 아니라 이제 변호사의 입장에서 약물 사용이 어떻게 불법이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최근 스테로이드 관련 기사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국 개설자가 아니면서 전문 의약품인 스테로이드제 의약품을 구매해 헬스트레이너 등에게 판매해 상당한 이득을 얻은 혐의로 기소된 피고인 세 명이 실형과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다. 피고인 A씨는 약국 개설자가 아니면 의약품을 판매하거나 판매할 목적으로 취득할 수 없음에도 스타노졸, 에난데이트, 디볼, 아나바, 에페드린과 같은 스테로이드제 등 전문 의약품을 태국에 있는 한국인 스테로이드제 총판으로부터 도매로 구입하거나 태국 회사에서 온라인으로 구입했다. 다들 스테로이드 판매가 법에 위반된다는 사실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최근 약투가 이슈가 되면서 스테로이드 판매가 아닌 구매는 불법이 아니다는 사실도 어, 여러분들한테 많이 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 스테로이드 판매가 어떻게 법에 위반되는지 알고 계시나요? 약사법 제사십사 조에 따르면 약국에 근무하는 약사 또는 한약사를 약국 개설자라고 하는데요. 약국 개설자가 아니면 의약품을 판매 또는 판매할 목적으로 취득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같은 법 제구십구 조에 의해서 위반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됩니다. 조금 더 깊게 파보겠습니다. 스테로이드 판매는 다른 의약품 판매보다 더 심각하게 취급됩니다. 아, 우선 의료계에 따르면 본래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는 연명치료나 호르몬 장애 등 특수한 상황에만 사용되는데요. 약사법 제이 조에 의하면 오용, 남용의 우려가 적고 의사의 처방 없이도 안정성을 기대할 수 있는 의약품, 그리고 인체에 미치는 부작용이 비교적 적은 의약품을 일반 의약품이라고 부르고 나머지를 전문 의약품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하면 전문 의약품은 잘못 사용하거나 남용할 가능성이 크고 안정성이 없거나 부작용이 큰 의약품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스테로이드는 일반 의약품일까요? 아니면 전문 의약품일까요?
예, 여러분들의 예상과 같이 스테로이드는 전문 의약품에 해당합니다. 실제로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으로는 뇌경색, 심근경색, 남자 무정자증, 여성형 유방 등 심각한 질병 증상이 있으며 과다 복용의 경우에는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유명한 미국의 보디빌더인 리치 피아나의 경우에는 과다 복용으로 사망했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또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아놀드 슈와츠제네거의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로 인해 여러 번 수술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반하여 우리가 편의점 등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타이레놀, 감기약 등은 일반 의약품에 해당합니다. 결국 전문 의약품인 스테로이드의 판매는 일반 의약품의 판매보다 더 중하게 처벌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판매자에 대한 처벌은 강력한데 왜 에스엔에스나 인터넷 카페에는 광고글이 많이 올라와 있는 걸까요? 그건 판매자에 대한 규제는 있지만 인터넷을 통한 광고, 유인 행위에 대한 규제는 아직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작년 십이월에 약사법을 개정하면서 이런 알선, 광고 행위에 대한 금지 규정이 새롭게 삽입됐고, 특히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자들까지도 이런 행위를 발견을 하면 식약처장에게 보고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에스엔에스, 운동 카페 운영자들은 자사 홈페이지 등에 이런 스테로이드 광고글을 보게 되면 이를 차단하고 보고할 의무가 생기게 된 것입니다. 자, 이제 복습하는 의미에서 처음에 본 기사의 첫 번째 문구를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약국 개설자가 아니면서 전문 의약품인 스테로이드제 의약품을 구매해 헬스트레이너 등에게 판매해 상당한 이득을 얻은 혐의로 기소된 피고인 세 명이 실형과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다. 이제 이 피고인들의 행위가 어떻게 법에 위반되는지 잘 아시겠죠? 그리고 스테로이드 경구약의 경우에는 약사법 외에도 식품위생법이 문제일 수 있습니다. 만약 위험성에 대한 고지 없이 스테로이드를 불법으로 판매해서 이를 구매한 사람이 어, 심각한 질병 증상이 발생한다면 이는 형사상 과실치상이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이하는 제 사견입니다. 저는 프로 보디빌더가 올림피아 등 세계적인 레벨에서 경쟁을 하려면 스테로이드 사용이 불가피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프로 보디빌더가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비판하고 싶지 않습니다. 다만 의사의 처방을 통하지 않는 스테로이드 판매 및 유통은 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는 우리 사회에서 해서는 안 되는 행위입니다. 이와 같은 스테로이드 불법 판매자들을 비난하거나 고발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당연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런 비난 행위, 고발 행위에 대해서는 사회적으로 보호해주는 분위기가 형성이 돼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스테로이드를 구매하고 사용하는 행위는 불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트레이너들은 회원분들께 거짓말 좀 하지 마세요. 그리고 회원분들도 스테로이드를 사용했다고 시인하는 선수들을 비난할 자격이 없습니다. 아니, 법에 위반 사항도 없는데 무슨 자격으로 그렇게 비난을 합니까? 우리는 그냥 법을 위반한 사람들을 비난하고 처벌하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법은 이런 스테로이드 불법 판매를 막기 위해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올해 십이월부터는 인터넷을 통한 광고 행위도 처벌이 되니 이를 목격하시면 정보통신 제공자나 식약청에 신고하시면 됩니다. 이상 레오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요. 다음에는 더 알찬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